와, 다른 데 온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해외에 온 것 같다. 너무 예쁘다. 두 달 전에 왔을 때는 따뜻했었는데, 와, 겨울 되니까 너무 춥네요. 여기 왼쪽은 로비랑 음식점, 그리고 입이 얼었어요. 그리고 편의시설 등이 있는 오션타워가 있고, 여기 오른쪽에는 단독형 빌라로 이렇게 빠져있는 오션빌라스가 있어요. 오션빌라스에는 G40, G50, G70이 있는데, G50은 복층형이랑 그리고 단층형이 나눠져 있어요. G40은 20평대고 G50은 30평대, 그리고 저희가 가려는 G70은 45평이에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2층이라서 짐 가져오기 힘들겠어. 캐리어 어떻게 가져와? <laughs> 가보자. 와, 너무 좋다. 따뜻해. 밖에 너무 추워갖고. 너무 따뜻하다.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진짜? 저번에 <laughs> 오션타워 갔을 때랑 너무 틀려.
태안 아일랜드리솜 오션빌라스는 서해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프라이빗한 객실입니다. 빌라형 객실이라 가족이나 연인 모두 편안하게 머물기 좋고 창밖으로 펼쳐지는 ocean view와 일몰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와, 여기 바다 바로 보이는데? 와, view가 진짜 최고다. 여기는 double bedroom이 있는 main room인데 욕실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double bed 하나, 그리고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서 차 마셔도 좋겠는데요? 앞에는 서해 ocean view가 펼쳐지는데, 아, 너무 멋있다. 그리고 TV, 그리고 욕실이 너무 예뻐요. 와, 욕실이 바다를 보면서 사용해도 너무 멋있겠는데요?
Main room이 최고네. 와, 여기가 집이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집이면 너무 좋겠다. Amenity는 여기 천연 원료 amenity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요. 샴푸, 트리트먼트, body wash가 있는데 미국 환경단체 평가 인증에서 그린 등급을 받은 원료를 95% 이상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아이들도 쓰기 너무 좋겠는데요.
불편한데? 불편하다. 다 보여?
안 볼게.
<laughs> 아니, 너무 불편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도 보여?
어, 더 잘 보여.
더 잘 보여?
어,
아, 너무 불편한데, 이거?
반대로. 어.
아, 이거 밖에 가서 씻어야겠다.
여기는 작은 double bedroom인데 이 안에 욕실이 하나 있어요. 욕실은 main room이랑은 좀 다르게 그냥 일반 화장실 같은 느낌? 아, main room 화장실이 최고다 진짜. 여기도 매트리스가 푹신하고 좋을까? 그리고 view는 ocean view는 아니고 바로 앞에 지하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view는 별로 좋진 않은데 여기서 짐 가지러 가기는 너무 편해서 너무 좋아요. 이 길을 쭉 따라서 가다가 보면 오른쪽은 오션타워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하나밖에 없는 제일 작은 온돌룸인데 여기만 화장실이 없어요. 여긴 아까 작은 double bedroom이랑 똑같이 앞에 여기 지하주차장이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불이 있나? 아, 여기 청소기가 있네요. 와, 호텔에 청소기 있는 건 처음 보는데요? 오, 애들 있는 집에 너무 좋겠다. 최고, 최고. 주방은 dining room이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6인용 테이블이 있고 간단한 취사도구들이 있어요.
테이블 앞에 이렇게 창문 가득 바다가 펼쳐지는데 꼭 카페에 온 것 같네요. <laughs> 앉아만 있어도 힐링될 것 같아요.
여기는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있는 공용 화장실인데 세면대랑, 아, 조명이 너무 예쁘다. 여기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는데? <laughs> 그리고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가 있어요. 와, 지금 짐 풀르고 오션빌라스 쪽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지금 뭔가 유럽에 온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한국 같지 않은 분위기예요. 건물들이 너무 낮아서 아기자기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구름도 예쁘지? 하늘도 예쁘고, 모든 게 다 예뻐 보이는데요? <laughs> 여기는 오션빌라스 전용 주차장이에요. 지하 주차장 옆문으로 이렇게 나가면 오션빌라스 2동, 3동, 4동, 5동이 바로 옆에 있어요. 주차장이 가까워서 짐 옮기기도 편하고 너무 좋아요. 여기 연결된 길을 따라 내려오면 이렇게 오션타워가 바로 앞에 있어요. 멀 줄 알았는데 너무 가까운데요? 위치가? 가까워서 좋다. 이따 일루글루 갈 건데 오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와, 바로 바다가 보이네. 들어가 보자. 오, 너무 춥다. 열려있나? 와, 뭐가 있어? 오뎅탕 준비되어 있다는데. 맛있겠다. 와, 안에는 엄청 따뜻하다. 여기 냉장고도 있고, 냉장고에는 뭐 있어? 아, 그릇이랑 컵. 블루투스도 연결할 수 있나 봐. 아, 따뜻하다. 밖엔 너무 추운데. 오늘은 노을을 꼭 볼 수 있기를.
저 뒤에 조명이 저거 아닌가?
조명 나오나? 피자랑 오뎅탕, 치킨.
오늘도 노을 안 보이는 거야? 구름이 너무 많은데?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우리 와서 계속 먹는 것 같아.
그리고 하루 종일 먹기만 해. 겨울이니까 할 게 없어. 그냥 <laughs> 계속 먹어야 돼. 와! 찍었다! 와, 너무 춥다. 들어가서 파티하자. 없는 게 없는 다이소.
오, 너무 예쁘다, 다이소.
자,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잘 잤다. 오늘 날씨가 어떤가? 아, 오늘도 엄청 흐리네. 해가 쨍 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다. 아, 아쉽다. 아, 가기 싫은데? 아, 다음에 또 오자. 아, 너무 예쁘다.
와,
뭐야? 도도새 얘가 썸이래. 얘가 닐라래.
이게 무슨 아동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얘가 고릴라 닐라래. 이게 뭐더라? 너무 예쁘다. 크리스마스라서 이거 해놨나 봐. 버스킹도 없고 아쉬워.
갈 때는 있잖아.
갈 때? <laughs> 내년 가을에 또 오자. 아, 다 왔다. 여기가 2012년부터 안면도에서 게국지를 판매하기 시작한 원조 맛집이래. 와, 여기 30년 이상 인기 많은 가게들 선정하는 100년 가게로도 선정됐네. 와, 진짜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이렇게 인기가 많아? 야, 방송에도 엄청 많이 나왔는데? 와, 진짜 맛집인가 보다. 아, 반찬이 엄청 푸짐하네. 와. 이게 대짜야?
어.
맛있겠다. 묵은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찐이네, 찐이네, 묵은지가.
어? 그치? 아니, 묵은지가 있어서 엄청 맛있을 것 같아.
묵은지가 찐이나.
진짜 맛있다. 너무 예쁘다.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산토리니 같아. 아, 와, 너무 예쁘다. 유럽 속의 무슨 카페 같아. 분수 좀 봐.
와, 진짜 이국적이다. 너무 예쁜데? 저쪽은 텐트존인가 봐. 감사합니다. 네. 어머, 어디서 먹을까? 어디서 먹지? 여기서? 여기 너무 예쁘다. 어머, 여기서 먹을까? <laughs> 맛있겠다. 여기는 야외 텐트존인가 봐. 여기는 자리 배정을 안내 받은 다음에 이용할 수 있나 봐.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는 안에 오붓하게 있기 좋겠다. 저건 히터가 아니라 에어컨이래. 바닥에 온열 매트 가동 중이라 겨울에도 따뜻하겠는데? 와, 진짜 해외 온 것 같다. 너무 예쁘다. 여기도 야외 텐트존인데 여기는 좀 넓네요. 10명도 앉을 수 있고 8명이 들어갈 수도 있는 자리들이에요. 여름에는 에어컨이 가동 중이고 겨울에는 바닥 온열 매트가 있나 봐요. 아, 여기도 너무 좋다. 다 좋다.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 여기 찍어서 <laughs> 사진 찍어줘. <laughs> 찍었어? <laughs> 아,
진짜 봐봐.
너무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감사해요. 막 이러면서 계속 물어봐.
아, 진짜? 봐봐. 이거 봐봐. 방향제.
아,
방향제. 아, 이거 리뷰에서 받은 거야?
어, 받았어. 이거 향 진짜 좋거든.
아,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예뻐, 여기. 너무 좋겠다. 이거 향이 되게, 무슨 향이야?
이거 크리스마스인데 트리 모양이네.
아, 어머, 너무 예쁘다.
<laughs>
가자, 이제. 아, 너무 아쉽다. 가기 싫어.
여기 너무 편하고 좋다.
그치? 되게 넓고 좋지 않아?
음.
뭔가 너무 여유로워. 뭔가.
언제 올라가니?
<laughs> 차 막히기 전에 빨리 가자. <laughs> 다음에 또 오자. 아쉽지만 안녕.
여기 안 추울 때 원피스 입고 오면 예쁘겠는데?
그러니까 여기 여름에 와야 돼. 이거 지금 패딩에 옷이 다 갈아져갖고. <laughs> 여기 진짜 이쁘게 하고 와야 돼.